안녕하세요. 뉴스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단막극 중학생 A양에 출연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신예 이열음이 중견배우 윤영주의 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칠 일 한 매체는 화제의 주인공 이열음은 배우 윤영주의 딸이라며 윤영주 씨의 전폭적인 지지로 배우에 입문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윤영주는 케이비에스 공채 십일 기로 드라마 은실이에서 성동일 씨의 아내 역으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이후 드라마 명성황후, 인수대비 등에 출연하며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힐링캠프 기쁘지 아니한가에 가수 이선희가 출연해 인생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가수 이선희는 대처승 아버지와 함께한 유년 시절에 대해 고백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이선희는 대처승인 아버지와 숲속에 살았다. 어렸을 때 엄청나게 말썽꾸러기였다며 학교는 도시인 논현동에서 다녔지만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외부와 차단되는 곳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대처승이란 결혼하지 않은 일반 승려와 달리 결혼해 가정을 둔 남자 승려를 뜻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컴퓨터 운영체제인 윈도우 XP에 대한 기술 지원이 팔 일을 기점으로 끝납니다. 기술 지원이 종료되는 가운데 이에 따른 해결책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윈도우 XP에 대한 보안 업데이트 지원이 더 이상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악성 코드와 바이러스 등 각종 사이버 공격 위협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한국인터넷진흥원은 해킹 등 침해 사고 예방을 위해 윈도우 XP 전용 백신을 개발 보급할 예정입니다. 윈도우 XP 전용 백신의 자세한 사용법은 한국인터넷진흥원 보호나라 공지사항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브리핑 더욱더 핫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손 안에 들어오는 생생한 소식, 아주 모바일 티비를 스마트폰에서 만나보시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하세요.